오늘 교육은 어떤 걸 준비하신 거예요? 지금 하신 게?
아, 네. 저희는 지금 독거노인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아무래도 고독사 예방을 위해서 외로움이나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치유농업 프로그램을 실시하고, 사진은 이제 저희가 지금 오늘이 6회기 프로그램인데 5회기 동안 하면서 저희가 계속 사진을 찍어서 한번 회상해 보면서 어떤 작품 만들었는지 한번 기억해 보는 시간 가지고, 또 어르신들은 내 얼굴 있는 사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
네, 오늘
그래서 더 즐거움을 더 드리려고 그냥 약간 이벤트성으로 사진을 붙였고요.
사진을 꽃이랑 꽃과
네, 꽃은 이제 저희가 건조와 말려서도 의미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꽃이라고.
어머니들 반응은 어떠세요?
어머니들 반응은 처음에는 뭐하러 여기 오라고 하는 거지 하셨는데 이제 점점 처음엔 결석도 많으셨고 그러셨는데 이제는 화요일에 시간 맞춰서 딱 오시고 매일매일 너무너무 즐겁게 참석하고 계세요.
예. 어머니 오늘 이거 교육 계속 받고 계신데 해보시니까 어때요?
예. 너무 재밌고요. 너무 좋아요.
어떤 점이 재밌어요?
우리 오늘 5번째 왔거든요.
네네.
그런데 올 때마다 이렇게 이쁜 걸 만들어 주시고 또 상추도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. 저때 갖다 먹었는데 아주 맛있어. 햇빛만 봐서 그런가 봐요.
이 교육은 어떻게 참여하시게 됐어요, 처음에?
아, 우리 노인정으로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처음에는 몇 명 안 왔어요. 그랬는데 지금 너도 가고 너도 가고 서로 가려고 야단이요. 그래서 오늘 2명 떨어졌어요.
앞으로 이런 교육은 어떻게?